컴수리존에서 올리는 후기 동영상은 완벽하게 수리할 수 있는 방법을 올리는 것이 아니에요. 이런 증상에는 이렇게 조치하고 저런 증상에는 저렇게 조치한다. 아무리 원인이 증상이 똑같더라도 해결 방법은 다양하다. 그리고 다양한 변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건에 대해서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리는 것 뿐이고요. 상세하게 초보자가 수리할 수 있는 방법을 올려드리는 건 아니에요. 참고만 하시면 좋겠고요. 상황에 따라서는 저희가 이제 개인적인 컴퓨터를 이용해서 시간적 여유가 있을 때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면서 올려드리기도 해요. 하지만 후기 동영상은 대부분 어떤 증상에 대해서 이렇게 해결했다, 이렇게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컴퓨터를 조금 아신다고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런데 컴퓨터를 전혀 모르시면 오히려 도움이 안 되실 수도 있어요. 참고하시면서 보셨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컴수리존입니다. 컴퓨터를 사용 중에 대중 없이 갑자기 꺼진대요. 그래서 재부팅이 되는 경우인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하드웨어 고장이나 아니면 윈도우 손상일 수도 있겠죠. 자세한 건 저희도 점검하기 전까지는 알 수가 없고요. 우선은 와서 저희가 기본적으로 테스트를 해봤어요. 해봤는데 저희가 다 보는데도 꺼져요. 그 다음에 재부팅이 돼요. 테스트용 이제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이제 무리하게 작동을 시키는 거죠, 컴퓨터를. 그렇게 되면 안 꺼지면 상관이 없는데 동일하게 꺼지게 됐고요. 이 부분은 이제 시간이 바로 켜서 조금 사용하다가 그런 경우도 있고, 바로 켜서 한두 시간 있다가 그런 경우도 있고, 시간이 이렇게 일정하게 규칙적으로 나오진 않아요. 그래서 기존 파워는 이제 제외를 하고요. 저희가 테스트용 파워를 연결해서 지금 계속 테스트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아직까지도 이제 문제는 발생하지 않고 있어요. 만약에 동일하게 사용 중에 꺼진다고 하면 이제 파워 문제는 아니라는 거겠죠. 그렇다면 이제 메인보드 고장이 되고, 만약에 메인보드 고장이라고 판단되면 이 컴퓨터는 수리를 안 하시는 게 나아요. 그러니까 중고로 사더라도 얼마 안 하는 컴퓨터이기 때문에요. 값어치가 없다고 판단을 해야겠죠.
그리고 지금 상황에서 메인보드도 고장이라고 판단하기에는 조금 애매해요. 나중에 이제 수리가 다 끝나면 이제 에어 컴프레셔를 이용해서 이제 상세하게 세부적으로 청소를 해드리긴 할 건데요. 아직은 테스트 단계니까요. 이 정도는 뭐 그렇게 큰 게 무리는 가지 않을 것 같아요. 우선 중요한 거는 증상을 해결하는 게 우선이니까요. 이게 무슨 프로그램인지 아시죠? 아시는 분들은 아마 아실 건데요. 초보자분들도 시간 나시면 이 프로그램을 검색해서 찾아보시고요. 굉장히 유용해요. 유용하고 이제 컴퓨터에 대해서 각종 테스트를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이제 에러가 나오면 이제 바로 이제 알아낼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증상에 대해서 빨리 확인하기에도 괜찮은 프로그램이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 프로그램을 이용하지 않고요. 익스플로러를 이용해요. 아무리 사양이 좋은 컴퓨터도 익스플로러 100개 정도 띄워놓으면 웬만한 컴퓨터는 못 버텨요. 저희가 1시간 동안 켜놨는데 그 파워를 교체하기 전에는 전혀 이제, 그러니까 파워 교체하기 전에는 한 30분 만에 꺼졌나? 30분 만에 꺼졌어요. 그런데 같은 조건에 파워를 교체한 후에는 지금 꺼지는 현상은 발생하지 않고 있어요. 그런데 이게 발생하지 않았다고 해도 저희가 100% 이게 파워 고장이라고 솔직히 장담을 못 해드려요. 우선은 보이는 거는 실질적으로 저희가 경험한 거는 이제 파워 고장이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도 만약에 혹시라도 꺼지는 현상이 또 발생을 하게 된다고 하면 그거는 이제 저희가 책임을 안 지는 조건에 만약에 그렇다면 메인보드 고장이니까 그래도 교체하시겠냐, 저희가 이제 재차 상담을 드렸는데요. 우선은 이제 고객님도 옆에서 그걸 보셨거든요. 안 꺼지는 거를. 그래서 알겠다고 하셔서 이렇게 바로 교체를 해드렸어요. 우선은 이제 저희가 이렇게 깔끔하게 교체를 하긴 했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모든 사람이, 그러니까 매장 직원들도 마찬가지고 고객분도 이미 안 꺼지는 걸 확인을 했잖아요. 그런데 만약에라도 이게 집에 가서 또 사용 중에 꺼진다 그러면 이제 그때는 이 컴퓨터 자체를 못 쓰는 거죠. 메인보드를 바꾸기 전까지는요. 저희는 이제 아니길 바라는데, 만에 하나 그런 경우가 있더라도 저희가 새 파워를 이제 교체를 했잖아요. 그러면 중고 컴퓨터를 구매하시든가 새 컴퓨터를 구매하시든가 저희가 파워는 어느 정도 할인을 해드리기로 약속을 하고, 이거는 반품이 안 되는 조건에 그렇게 진행을 해드렸어요. 저희도 1시간 반 동안 점검을 하고 손해볼 수는 없잖아요. 그렇고 새 부품을 개봉을 하게 되면 이제 바로 중고가 되는데, 저희도 어느 정도 뭔가를 있어야겠죠. 어차피 저희가 이렇게 진행을 하는 게 저희도 마찬가지고 고객분도 피해가 아니니까요. 이렇게 마무리를 지었고, 마지막으로 이제 에어 컴프레셔를 한번 불어드리고 깨끗하게 만들어 드리고 마무리를 했어요. 근데 지금 몇 시간이 지났는데 지금까지 연락이 없으신 거 보니까 고스톱을 잘 치고 계신가 봐요.